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이번 차량 본격적으로 살펴보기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조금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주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이 아주 깔끔하게 수리 완료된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하부 점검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8mm를 신품급 기준으로 하는데요. 이 차량은 약 4mm로 약 50%의 트레드가 남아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현재 좌우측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머플러 부분 보시면 현재 부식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다음은 현가장치 보시면 현재 양쪽 모두 유격이나 이탈 없이 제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바디 프레임 보시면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다음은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엔진과 미션 쪽 미세 누유 있는지 보실 텐데요. 먼저 미션 쪽부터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엔진 오일팬 쪽도 보시면 역시나 누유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 평가 장치 살펴보겠습니다. 앞바퀴 쪽 현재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볼 조인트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볼 텐데요. 이 차량은 양 6mm로 약 80%의 트레드가 남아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현재 좌우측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현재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청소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 냉각수 보시면 수량이 부족한 모습인데요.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보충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브레이크 오일 보시면 적정량 깨끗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 가용 스캐너를 통해 오토 스캐닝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토 스캐닝 진단해본 결과 고장 코드 하나 없는 정상 차량 확인 되었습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차량 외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입부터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범퍼와 그릴 부분 보시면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어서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프론트 핸더 큰 흠집 없이 매끈한 모습 볼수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 양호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사이드 미러 파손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도어 쪽 보시면 현재 약간의 문콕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점 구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뒤쪽 오셔서 테일 램프 보시면 현재 흠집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쪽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보시면 준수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 미러와 프론트 휀더도 큰 흠집 없이 준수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꼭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